안녕하십니까. 이월 이십칠일 목요일 오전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어제 미국 증시가 정신이 좀 없었습니다. 장 전에 선물이 유럽 장세 개장 전에는 뭐 상승했다가 영 점 칠 퍼센트, 영 점 팔 퍼센트까지 상승했다가 유럽 증시 개장하고 나서 마이너스 일 퍼센트까지 급락을 하고 갑자기 막상 또 미장 개장할 때는 또 일 퍼센트 넘게도 올랐다가 어, 장 마감할 때는 다시 이제 보합권으로 마감을 했는데요. 일단은 이제 코로나십구로 인한 명분이 좀 가장 셌죠. 최근에 이제 반도체 업종들이 많이 올랐었었다가 코로나십구 불확실성이 좀 확대되면서 반도체 업종들 위주로 좀 하락을 했는데, 일단은 최근에 특히 어제 이 반도체 업종들을 중심으로 한 반발 매수세가 처음에 많이 나왔습니다. 이제 그렇기 때문에 상승으로 시작을 했지만은 어, 일단은 뭐 유럽이랑 남미에서 코로나 확진자가 발생하고 또 미국 내에서도 신규 확진자가 나오면서 이제 하락으로 좀 전환을 했습니다. 어, 이것도 사실 명분으로밖에 보이질 않고요. 뭐 이번 코로나 바이, 미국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뭐 이미, 어, 시장이 빠졌는데 신규 확진자가 처음 생긴 것도 아니고 뭐 한 명 정도 추가 발생한다고 미증시 일 퍼센트 올랐던 게 다 빠질 만한 이슈는 아닌 것 같고요. 여전히 현재 그 에스앤피 오백도 그렇고 나스닥도 그렇고 그 기업 가치에 비해서 많이 올랐던 점이 어, 이번 기회에 좀 명분을 삼아서 조정을 하는, 음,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아직까지 높은 건 맞아요. 아직까지 그 피이알 지수, 그러니까 퍼죠. 퍼가 아직까지는 좀 높습니다. 보통 한, 예, 역세적으로 한 십사, 십오 이 정도인데 현재 십칠, 십육 이 정도까지 좀 올라와 있기 때문에 반도체요. 어, 그런 것들 때문에 현재 지수에서 뭐 당장 V자 반등할 것이다 이런 것보다는 어, 현재 지수에서 조금 박스권 횡, 횡보세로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뭐 다우지수 이만 칠천 선, 나스닥 팔천구백에서 구천 선, 에스앤피 한 삼천백 선에서 좀 단기적으로 박스권이 좀 형성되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들고요. <clears throat> 일단 뭐 야간 선물은 외국인이 팔백팔십칠 계약을 매도하면서 영 점 팔 포인트 이제 하락을 했고, 어제 우리 시장이 아침에 급락했다가 좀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지만은 어, 질병관리본부에서 신규 확진자 백육십구 명 이제 이렇게 발표를 하면서 낙폭이 좀 확대가 됐었죠, 다시. 그렇지만 또 오후에는 그 우리 정부의 추경, 그 다음에 한국은행 금융통화위원회의 어, 경기부양정책 등을 기대하면서 낙폭을 좀 줄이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.
음, 일단 뭐 코로나십구가 뭐 지금 유럽, 남미 이렇게 퍼지고 있는데 일단 안 좋은 영향이죠. 우리나라한테 안 좋은 영향이지만은 일단 뭐 독일도 그렇고 어, 중국도 그렇고 어, 경기부양 조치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, 또 우리나라도 오늘 금융통화위원회 발표가 있죠. 이제 한국은행에서 기준금리를 인하할 것으로 보고 있는데 어, 왜냐면은 지금 우리나라 기준금리가 일 점 오 퍼센트잖아요. 근데 현재 국채금리가 일 점 일오, 일 점 일육 이 수준이기 때문에 국채금리가 기준금리보다 낮으면 안 된다라고 하는 건 제가 작년부터 말씀을 드렸습니다. 어, 그래서 그 이유에 대해서는 뭐 저번에 말씀드렸지만 나중에 한 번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, 그 상식적으로 그렇죠. 금리라는 게 기준금리 플러스 알파인데 플러스 알파는 대개 양수이지만 지금은 양 음수고 그 음수도 굉장히 큰 음수다. 네, 이렇기 때문에 기준금리가 좀 낮아질 수밖에 없는 방향으로 갈 것이기 때문에 그래야 경제가 또 살아납니다. 기준금리가 국채금리보다 낮아야 이 역전되게 되면은 좋지 않아요. 그 이유도 나중에 한 번에 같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일단은 깜짝 금리 인하가 나올 수 있는 상황이고, 또 이게 왜 깜짝이냐, 왜냐면은 그 한국은행은 유월 달쯤에 인하할 것으로 시장이 예상을 하고 있었는데 이번 코로나 때문에 갑자기 어, 인하를 할 가능성이 높아져서 아마 오늘 인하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이 나오게 될 경우에 음, 금리를 인하하게 될 경우에는 어, 반발 매수세가 유입이 좀 들어올 수 있고, 어, 이 반발 매수세가 특히 기관, 기관의 반발 매수세여야만 현재 코스피 지수가 이천육십, 오십 선에서 반등이 되고 코스닥도 마찬가지고 어, 의미 있는 반등이 되지, 이게 기관의 매수 안 들어오고 어제 그제처럼 개인의 매수일 경우에는 추가적인 조정이 나올 수 있는, 어, 추가적인 조정을 기관이 기다리고 있다라는 거예요. 아주 이런 것들도 어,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좀 자세한 얘기는 이따가 이데일리 생방송에서 말씀 좀 드리도록 하고, 어, 또 오후에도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뭐 이번 주 이틀 남은 어, 우리 시장 고비니까 반등할지 추가 하락할지 고비에 놓여져 있으니까 어, 일단은 다들 시장 집중해서 보시고, 오늘 새벽부터 코미팜이 계속 좀 뉴스에 오르락내리락 하는데, 일단은 뭐 코미팜 오늘 당장 오른다고 해서 뭐 쫓아갈 필요도 없고, 쫓아가기도 힘들겠지만 쫓아갈 필요도 없고, 어, 지금은 빠진 종목들 위주로 잘 잡아야 나중에 진짜 상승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다. 이 점만 어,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이따 오후에 좀 뵙도록 하겠습니다.